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경기 리뷰를 넘어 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최근 충격적 소식과 현장 분위기를 함께 전해드리려 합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승부나 골을 넘어 스포츠맨으로서 손흥민이 보여준 태도와 진심이 어떻게 오해와 편견 속에서 드러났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최근 캐나다 밴쿠버 BC 플레이스에서 열린 2025 MLS컵 플레이오프 8강 경기 후 손흥민의 건강검진 결과가 유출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경기장 안팎에서 예상치 못한 파장이 일었고, 심지어 마크 도스 감독이 기자회견 중 감정을 추스르지 못하고 눈물을 보이는 장면까지 나왔습니다. 내가 쏘니를 오해했다라는 말은 단순한 감탄을 넘어 현장에서 벌어진 긴장과 감정의 진폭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지만 동시에 손흥민이 단순히 골만 기록하는 선수로서가 아니라 동료와 팀, 심지어 경기 외적 요소까지 고려하며 행동하는 깊은 책임감을 가진 선수임을 확인시켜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캐나다 밴쿠버 BC 플레이스에서 열린 2025 MLS컵 플레이오프 8강전 LAFC와 밴쿠버 화이트캡스의 맞대결은 처음부터 치열했습니다. 전반전부터 밴쿠버는 홈 관중의 열광적인 응원 속에서 높은 압박과 조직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LAFC를 몰아붙였습니다. 전반 40분 에마누엘 사비의 첫 골로 밴쿠버가 앞서가자 경기장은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어 전반 추가 시간 마티아스 라보르다가 추가 골을 넣으며 2-0으로 점수를 벌리자 LAFC 팬들 사이에서는 긴장감과 불안감이 동시에 번졌습니다. 이런 불리한 상황에서 LAFC의 공격은 제대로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상대 수비진의 집요한 압박과 경기 초반 흐름에 밀려 기회를 만들기 어려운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후반전 경기의 분위기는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단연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그는 전반전의 부진과 체력 부담에도 불구하고 후반전 초반부터 몸을 풀며 팀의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후반 15분 문전 혼전 상황에서 침착하게 슈팅을 연결하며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혼전 속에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정확한 타이밍에 슈팅을 시도하는 모습은 그의 경기력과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의 골은 단순한 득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0-2로 뒤진 상황에서 터진 골은 팀 전체의 자신감을 불어넣었고 동료 선수들의 움직임에도 활기를 불러왔습니다. LAFC는 후반전 들어 경기 템포를 조금씩 가져오기 시작했고 손흥민은 공수 전반에 걸쳐 계속해서 중심을 잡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공격 포인트만을 쌓은 것이 아니라 상대 수비를 흔들고 동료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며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 95분, 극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박스 근처에서 얻은 프리킥, 바로 손흥민의 발끝에서 시작된 환상적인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은 타카오카 요헤이 골키퍼의 몸을 날리게 했지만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공은 정확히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갔고 경기장은 순식간에 열광으로 변했습니다. 이 동점골은 단순히 점수를 맞춘 것이 아니라 LAFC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싸웠다는 증거였습니다. 손흥민은 골을 넣은 후 벤치로 달려가 기쁨을 나누며 동료들과의 결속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경기의 마지막 순간까지 손흥민은 쉴 틈이 없었습니다. 그는 연장전에서도 계속해서 공격의 중심이 되었고 매번 슈팅과 패스로 팀을 지원했습니다. 경기 내내 보여준 그의 집중력과 체력, 그리고 경기 상황을 읽는 판단력은 압도적이었습니다. 팬들과 현지 해설진은 손흥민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집중하며 그가 있는 동안 LAFC는 항상 승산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손흥민이 보여준 또 하나의 중요한 점은 바로 그의 리더십이었습니다. 전반과 후반, 점수차가 벌어질 때마다 그는 동료 선수들을 독려하고 공격 루트를 열며 팀을 조직적으로 움직이게 했습니다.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도 혼자 패배를 생각하지 않고 팀의 마지막 희망을 이어가는 모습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한 팀 리더임을 증명했습니다. 결국 승부차기까지 경기가 이어졌지만 손흥민이 보여준 활약은 단순히 결과만으로 평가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경기 중 그의 두 골과 공격 전개, 프리킥 성공 등 모든 장면은 미국 내외 팬들과 전문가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비록 승리로 이어지지 않았지만 손흥민의 플레이 하나하나는 LAFC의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MLS 플레이오프가 아니라 손흥민이 새로운 무대에서 자신의 능력과 투지를 다시 한번 증명한 무대였습니다. 팬들과 동료, 현지 해설진 모두 그를 중심으로 경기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고 경기 후 SNS와 언론은 그의 활약을 극찬하며 MLS 역사상 가장 기억에 남는 클러치 플레이 중 하나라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의 건강검진 결과가 유출된 후 마크 도스 감독의 기자회견에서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감독은 손흥민을 오해했던 자신을 고백하며 눈물을 흘렸고 기자들은 일제히 고개를 숙이며 자신들의 행동과 질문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손흥민 한마디 한마디가 이 상황을 만든 중심이었고 그의 진심은 언론과 팬 모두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경기장에서의 투혼과 경기 후의 성숙한 태도, 상대와 언론을 대하는 존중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진정한 리더이자 스포츠맨임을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뉴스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선수 한 명의 헌신이 어떻게 오해될 수 있으며 또한 진심과 스포츠맨십이 어떻게 주변의 태도와 인식을 변화시키는지 명확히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즌은 손흥민에게 미국 MLS에서의 첫 시즌이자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그는 13경기에서 12골 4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고, 특히 플레이오프에서 보여준 투혼은 팬과 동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번 시즌 응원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린다. 내년에는 더 강해져 돌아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다짐이 아니라 모든 오해와 편견 속에서도 자신이 가진 클래스와 헌신을 지켜낸 선수로서의 결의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헌신과 스포츠맨십을 기억하며 다음 시즌 손흥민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큰 기대를 품게 되었습니다. 비록 건강검진 유출과 일부 언론의 편견 속에서 불필요한 논란이 있었지만 손흥민은 자신이 해야 할 일과 책임을 끝까지 다하며 품격을 지켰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즌 기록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세계 축구 팬들에게 스포츠맨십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웠습니다. 이번 사건은 손흥민이 단순한 골잡이가 아닌 진정한 스포츠맨으로서 얼마나 깊은 책임감과 헌신을 갖추고 있는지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경기 내외에서 벌어진 오해와 편견 속에서도 그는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투지와 클래스를 지켰습니다. 팬들과 미디어는 그의 시즌 전체를 돌아보며 단순한 승패 이상의 감동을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과 함께 손흥민의 시즌과 최근 사건을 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